쭉 넣어, 쭉. 쭉. 그렇지, 이렇게. 끝, 끝, 끝까지.
아니 손톱 형 손톱이 다 들어가.
아니 상관없어.
그래, 이,
응.
굳어 굳어 굳어.
자, 요거를 이제 잡고 있어.
어때? 느낌 괜찮지?
아니 오빠 손
이게.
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.
모양으로.
아니, 아니, 잡고, 잡고 있어.
아니 뜨거워. 아니 뜨거워. 아니 뜨겁다니까 씨발.
아니, 참아야 돼, 참아야 돼.
아 뜨겁다니까. 아니야 진짜 좀 뜨거운데. 아니 진짜로 뜨겁다고.
아니, 참아야 돼.
아씨.
어떻게 향기 안 나지 이제는?
아니 뭐, 향기가 아니라 좀 뜨거워 뒤지겠네. 이거 왜 이래 뜨거운 거야 이게.
너 핫팩이 뜨겁지 차갑냐, 씨발.
핫팩이니까.
그래 그럼 쿨팩이게?
아 뜨거워 뜨거워.
응.
병신 같은 놈.
괜찮지?
이거를 해서 뭐 한다는
자,
아 오빠 어디가 제일
건데?
이렇게 해서
추운데? 아니 어디가 제일 추운데?
아! 어?
마스크에 끼고 다니려면 입에다가 해.
이렇게 눌러줘야 돼.
멀리.
빼봐.
아니 손 모양으로 할 거야 뭐.
쓱 해서 빼봐.
됐다. 됐다.
괜찮지 않아?
냄새 한번 맡아봐. 그거 이, 이제 그 향기 좀 괜찮을 거야.
응.
이거, 아, 손 모양도 나왔네. 이거 구두, 이 좀 있으면
이대로
어 이제 이제 본다.
굳거든?
이제 가면 돼.
냄새를 한번 맡아보면 돼, 이제.
아!